부산이 세계적인 금융도시로 주목받았습니다. 세계적인 금융조사기관인 영국계 컨설팅 그룹 지엔사가 아시아 최초로 부산에서 세계 금융센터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미주개발은행 및 미주투자공사 연차총회를 기념하는 한중남미 문화교류주간이 열리고 있습니다. 영화제를 비롯해 라틴댄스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문화행사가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부산 초량동 백육십팔 계단 모노레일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가파른 계단을 오르내리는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관광객들이 유치하기 위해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모노레일을 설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부산이 국제금융도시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세계적인 금융조사기관인 영국계 컨설팅 그룹 지엔사가 부산에서 세계금융센터 지수를 발표했는데요. 지엔그룹의 보고서가 발표된 곳은 세계 주요 금융도시들로 아시아에서는 부산이 최초입니다. 부산 국제금융센터를 세계에 알리는 것은 물론 글로벌 금융도시로 명성을 높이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영국계 컨설팅 그룹 지엔이 지난 이십삼 일 부산에서 세계금융센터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세계금융센터 지수는 세계적인 금융 관련 조사기관인 영국계 컨설팅 그룹 지엔이 세계 주요 금융도시들의 경쟁력을 평가해 순위를 발표하는 보고서입니다. 지엔의 평가 보고서가 발표된 도시는 영국과 칸느, 몬트리올과 카사블랑카 등 세계적인 금융 중심 도시로 아시아에서는 부산이 최초입니다. 이 자리에서 지엔은 선진 금융 중심지의 미래 비전과 금융 중심지 부산의 지속 가능성과 발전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Raising your profile around the world in areas like um, education and skills, raising your profile as a maritime center. Um, but you've, you've set out on a, on a good path. You've moved up to twenty-fourth in the global financial centers against some very serious competition.
지엔의 이번 보고서에 따르면 부산은 국제금융센터를 갖춘 세계 여든세 개 도시 가운데 일본 오사카, 프랑스 파리 등 유수의 금융도시를 제치고 이십사 위에 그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평가에서도 부산은 오사카와 베이징을 제치고 당당히 팔 위에 올랐습니다.
항만과 조선 선박으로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부산이니만큼 그런 이제 해양 조선 항만 선박 거래에 관한 금융으로서는 부산이다라고 할 만한 아, 그러한 어떤 환경을 갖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년 내 가장 중요해질 금융도시 평가에서는 서울과 홍콩, 카사블랑카를 제치고 삼 위에 랭크돼 잠재력 있는 글로벌 금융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부산은 해양금융종합센터와 한국거래소를 중심으로 해양 파생 특화 금융중심지를 집중 부각시키고 해외 기업 설명회와 이전 공공기관들을 직접 가면서 글로벌 금융도시로 위상을 드높인 것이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평가입니다. 이천십오 년 미주개발은행 및 미주투자공사 연차총회를 기념하는 한중남미 문화교류주간이 열리고 있습니다. 한중남미 영화제를 비롯해 댄스 경연대회, 미술 전시회 등 다채로운 문화행사가 마련돼 연차총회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번 연차총회는 국내 총생산 육조 달러의 고소득 신흥시장인 중남미와의 협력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오는 이십육 일부터 나흘간 부산에서 열립니다.
이천십오 년 미주개발은행과 미주투자공사 연차총회를 기념하는 한중남미 문화교류 주간 개막 선포식이 지난 이십일 일 열렸습니다. 이날 선포식에는 서병수 부산시장을 비롯해 주한 중남미 지역 대사, 아이디비 본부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아이디비 연차총회의 의미를 되새기고 시민들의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부산과 중남미 간의 경제적, 문화적 교류를 확산하고 협력을 도모하며 화합과 우정을 다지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선포식을 시작으로 중남미의 세계적인 작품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영화제와 다양한 주제의 이색적인 테마 작품 이백여 점을 선보이는 미술 전시회가 삼십 일까지 열립니다. 또 살사와 바차타의 열정적인 매력을 선보이는 라틴 댄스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문화 교류 행사도 펼쳐집니다.
이번 IDB 연차총회 행사로 예, 중남미 문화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예, 다음에도 좀 많은 더 교류가 있었으면, 이런 많은 기회가 있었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는 이십육 일부터 열리는 미주개발은행 연차총회는 부산 기업들의 중남미 진출을 지원하고 교류 협력 관계를 강화하는 다양한 행사로 마련됩니다. 두산중공업 등 한국 이백 개 기업과 중남미 백오십여 개 기업이 참가해 일 대일로 상담하는 비즈니스 서밋과 사업 성공 사례를 나누고 경제성장 방안을 논의하는 비즈니스 포럼도 열립니다.
부산 동구 초량동 산복도로의 일육팔 계단은 육이오 전쟁 당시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곳으로 우리 민족의 역사와 애환이 숨쉬고 있습니다. 이 산복도로에 오르면 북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김민부 전망대와 장기려 나눔센터 등 명소를 두루 둘러볼 수 있는데요. 부산시가 이곳에 모노레일을 설치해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관광객 유치에 나섭니다. 부산 초량동 일육팔 계단 모노레일 착공식이 지난 십구일 열렸습니다. 초량동 산복도로를 올라가는 일육팔 계단은 폭이 좁은 데다 가파른 경사로 주민들이 그동안 큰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부산시는 산복도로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하나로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모노레일을 설치키로 했습니다.
동구를 찾아오는 관광객들, 그리고 이 지역의 노약자, 그리고 어르신 장애인 많은 분들의 교통 혜택을 받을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굉장히 불편함을 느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기공식을 하신과 동시에 음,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저도 기쁩니다.
일육팔 계단에 설치될 모노레일은 길이 육십 미터, 폭 칠 미터로 여덟 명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계단 아래부터 중턱, 맨 윗부분까지 세 단계로 나눠 편리하게 타고 내릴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오는 팔월에 완공되면 노약자와 장애인, 관광객들까지 이용해 지역 명물이 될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또 이바구 정거장과 김민부 전망대, 장기려 더 나눔센터 등 산복도로 주요 명소가 일육팔 계단과 연결돼 주민 편의는 물론 관광객 증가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부산 기장 해수 담수화 수돗물이 방사성 물질 없는 안전한 물로 조사됐습니다. 부산시 상수도사업본부 수질연구소가 기장 해수 담수화 수돗물과 정수장 수돗물, 고리원전 주변 바닷물의 방사성 물질을 검사한 결과 천연 라돈 물질을 제외하고는 방사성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가 서면 롯데백화점 앞과 해운대 대천공원 등 부산 곳곳에서 해수 담수화 수돗물 시음회를 갖고 안전성을 알리는 홍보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해수 담수화 정수는 기술 중 가장 뛰어난 이중 역삼투압막 방식으로 수돗물을 생산하고 있으며 방사성 물질이 없는 안전한 물입니다.
어, 중금속, 그다음에 방사성 물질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낙동강에서 생산되고 있는 수돗물보다 더 우수한 그런 해양 정수라는 점을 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부산시 수질연구소와 대전 한국원자력연구원이 부산의 다섯 개 정수장 수돗물과 취수원 원수, 태종대 앞 바닷물, 고리원전 하류 육 킬로미터 지점 온정마을 앞 바닷물을 대상으로 방사성 물질인 삼중수소 물질을 검사했습니다. 그 결과 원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인공방사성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지층에서 주로 발생하는 자연 방사성 물질인 라돈은 십 피코큐리 검출돼 일반 정수장 수돗물 십이에서 십육 피코큐리보다 더 낮았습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